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구약성경 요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편이에요. 요나를 삼킨 물고기는 속이 이상했어요. 어휴, 뭔가 잘못 먹은 것 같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나가 엉엉 울면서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바다에서 물이 빠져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셨네요. 감사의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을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명령하시니 요나는 해변에 배탄했어요. 퇴퇴퇴! 소화가 너무 안 돼서 불편했는데 요나 때문이었네. 아유, 다행이다. 이제 속이 편하네. 물고기는 다시 바다로 들어갔어요. 요나는 해변에 앉아서 다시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지요. 큰 도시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알려준 말을 선포해라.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느웨로 갔어요. 니느웨는 큰 도시여서 3일이 필요했어요. 첫째 날에 요나는 도시에 들어가서 선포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내 말을 들어보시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주셨소. 40일 후에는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라고 하였소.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하셨대. 이제 우리는 어떡하지? 우리 모두 하나님께 회개합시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높은 사람부터 낮은 사람까지 모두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이 소식이 니느웨 왕에게 알려지자 니느웨 왕도 보좌에서 일어나 왕실 옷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은 다음 잿더미 위에 앉았어요. 백성도 회개하는데 내가 모범을 보여야지. 여봐라, 회개하라는 법령을 만들라. 그리고 니느웨 왕은 자신과 대신들의 이름으로 니느웨 온 성읍에 법령을 선포했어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소떼든 양떼든 아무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라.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굵은 베를 입고 하나님께 힘을 다해 기도해야 한다. 또한 이제부터는 악한 길을 버리고 폭력에서 떠나야 한다.
혹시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거두셔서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을 수 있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이 행한 것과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마음을 돌이키셨어요. 니느웨 백성이 참으로 마음을 다해 회개하는구나. 내가 저들을 용서해 주겠다. 그래서 그들에게 내리기로 마음먹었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근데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을 용서해 주시는 게 너무 싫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해변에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했다. 그러자 니느웨 왕부터 모든 백성이 진심을 다해 하나님께 금식하며 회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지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답니다. 혹시 잘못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 회개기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거예요. 근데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못마땅해 하는 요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시지요? 다음 편에 또 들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